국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 여쭤보려고. 두 명의 임기가 십팔 일로 끝나는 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지 않습니까? 헌재재판. 하필이면 그 두 분이 또 진보재판관이라
그 두 분의 임기 관련해서도 지금 국회 법이 있어요. 법안이 지금 마련돼 있습니다.
지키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안 지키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막 지명해버릴 거 아니에요, 그냥.
예, 지명하는 순간 탄핵이죠. 그 부분은 저희가 굉장히 강도 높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이번 주 주말과 다음 주 초에 국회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수위를 상당히 높여서 해야 된다. 왜냐하면 해결책이 있거든요.
헌재가 이걸 안 하면 국회가 가져갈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이 주도하는 판이 오기 전에 헌재가 지금 정신 차리고 빨리 제 역할을 해야 돼요.
만에 하나 그들이 그런 기획을 가지고 있고 오오오 하다가 사월 십팔일이 넘어가 버리면 그러면 대통령 몫에 두 명 헌재 재판관이 새로 들어오고 그들은 백 퍼센트 윤석열 기각을 할 사람을 픽해서 윤석열이 보낼 텐데, 그죠? 그러면 윤석열 복귀잖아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이거는 도저히 두고 볼 수가 없다. 그 가능성이 작더라도 그리로 간다 낌새가 보이는 순간 이건 데드라인이 있는 거니까 사월 십팔일이라는 막아야 할 텐데, 제가 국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 여쭤보려고.
이게 지금 가정적 판단이긴 한데, 그런데 저는 어제 이재명 대표 무죄가 선고됐기 때문에 저쪽 입장에서는 더 지연 전략을 쓸 수밖에 없게 됐다.
국회가 가진 권능을 할 수 있는 게 몇 명까지 그러면 탄핵 소추가, 근데 몇 명 이상은 해야 되는 겁니까?
뭐 몇 명까지는 제한이 없죠. 법상 그렇죠. 이제 그거는 과반수 이하로 떨어뜨리면, 구성원의 과반수 이하가 되면 국무회의 개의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이거는요, 차관이 대신 참석할 수 있다라고 정부조직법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대행으로요.
예.
네.
차관은 대신 참석은 할 수 있지만 국무위원이 아니기 때문에 표결에는 참여할 수가 없어요.
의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결
아,
심의할 수 없죠.
정족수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아, 그렇게 될 경우 그러면은
출석해서 의견만 대신 진술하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두 명의 임기가 십팔 일로 끝나는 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지 않습니까? 헌재재판. 하필이면 그 두 분이 또 진보재판관이라.
그 두 분의 임기 관련해서도 지금 국회 법이 있어요. 법안이 지금 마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분의 임기를 종료시킬 것인가 아니면 연장시킬 것인가 대해서는 또 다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예.
법으로. 있습니다.
후임이 지정되지 않은 채 임기가 종료되면 연장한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대행이 후임 재판관을 지명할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언론에 계속 보도되고 있는데 헌법재판관 임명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에요. 헌법기관 구성은 그러면 누구 대통령이 그거 하려고 대통령 하는 건데 우리가 국-, 선출을 한 건데 국민이 선거로 뭐 대행이 그걸 할 수 있다면 그건 대통령 권한을 침범하는 거기 때문에 대행은 대통령 권한인 재판관 지명권을 행사할 수 없다는 것이 그것이 저는 학계 오히려 중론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한덕수는 후임 재판관 지명을 할 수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지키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안 지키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막 지명해버릴 거 아니에요, 그냥.
예, 지명하는 순간 탄핵이죠.
지명하는 순간 탄핵이다.
예, 예.
그 무효죠, 그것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저희가 굉장히 강도 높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 가능성은 사전에 아예 사월 십팔 일 넘어가
이렇게
맞습니다. 예.
버리면 사전에 저희가 다 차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사전에 역으로 최상목 탄핵 소추는 이미
예.
발의가 됐습니다.
정해진 발의가 됐고, 한덕수 대행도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지 않는 건 위헌이라고 했기 때문에 돌아온 다음에 내일까지 지나가면 일주일이 지나가는 거잖아요.
네.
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줍니까? 한덕수 대행 또 한 번의 탄핵 사유 아닙니까?
맞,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은 윤석열의 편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빨리 서둘러야 된다는 입장이고 좀 서두르기는 있었는데 이번 주 주말과 다음 주 초에 국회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수위를 상당히 높여서 해야 된다라고 예, 보고 있,
다 준비해놔야 된다.
저는 뭐 네, 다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준비는 준비는 많이 해놨습니다.
아,
예.
준비는 많이 해놨는데 그거를 꺼내서 실행하는 것들,
언제 할 것인가 그 문제죠.
언제 할 것인가.
그리고 그거를 하겠다고 공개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적인 압박
맞습니다.
음.
수위를 높여가는 것들인데
왜냐하면은 보통은 이제 어떤 수단이 있어도 언제 사용할 것인가를 놓고 의견이 분분하고 김민석 의원도 그렇게 얘기하던데 의견이 분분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국무위원들 탄핵이 있습니다. 국무위원들이 탄핵되면은 국무위원을 구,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해야 법안도 공표하고 혹은 뭐 거부권도 행사하고 결정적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데 임명도 하고 그걸 못하는 거죠.
네.
그걸 중지시켜 놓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까? 만약에 윤석열 특검법이 왔어요. 보통은 거부권 행사할 텐데. 근데 이걸 중지시켜 놓으면 거부권이 행사 안 되고 십오 일 있다가 법률안 선포를 그 국회의장이 하기로 했다면서요.
네, 헌법상 그렇게 돼 있죠.
그렇습니다.
헌법상. 그러면 국회의장이 이때까지는 다 거부권 행사에서 못했던 윤석열 특검이라든가 도이치모터스 특검이라든가 내란 특검, 그게 제일 우선이겠죠.
특검이 중요하죠. 네. 윤석열 다시 구속을 시켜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그거를 십오 일 있으면 공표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다는 얘기는 윤석열도 못 돌아오고 대선도 없는 교착 국면으로 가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최악의 상황인 건데
최악의 상황인 거죠.
근데 저는 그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해결책이 있거든요.
해결책이 어떻게 있습니까?
네, 국민투표로 파면할 수가 있어요. 사월 십팔 일 이전에 선고할 거라고는 훨씬 높게 예상하고 있는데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이제 정치인으로서 이 사태를 그대로 대책 없이 방관할 수는 없으니까 대응을, 대응책을 만들어야지.
일반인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염원하고 바라고 집회하면 되는데 정치인들은 그렇지 않을 경우를 다 대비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plan B, plan C가 있어야죠, 지금은. 맞아요.
근데 이 교착 상태가 최악의 경우 계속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계속되지 않고 풀 수 있는 방법이 그 국민투표를 하면 된다.
그러니까 개헌이죠, 쉽게 말해서.
원포인트 개헌을 하자.
그렇죠. 개헌을 통해서 이
윤석열 임기를 단축시켜버리고 아예 그것도 가능합니까?
그래서 국민투표로 파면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게 인제 국민의힘에
그것은 가능성이 지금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높고 가장 효과적이죠.
근데 국민의힘이 그때 오케이를 해야 되잖아요.
국, 국민의힘은 오케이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그래서 조금 물어봤어요.
어.
그랬더니 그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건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탄핵 소추가 어느 순간에 통과된 것처럼 어떤 국면에서는 이 교착 상태, 대교착 상태죠.
네.
대한민국 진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황. 윤석열 돌아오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런,
하여튼 그런 상황이 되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헌재는 존립 근거가 사라지는 것이고 이 문제를 정치권이 주도적으로 푸는 것으로 주도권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법적인 방식으로 풀기 위해서 헌재에게 시간을 우리가 주고 다 기다리고 헌재 결정을 바라보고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예, 선출 권력들이 직접 해결하겠다라고
그렇죠. 대한민국 선출 권력 두 군데밖에 없어요. 네.
근데
나서는 것이고 국민들이 직접 나서는 거죠, 결국에는.
윤석열, 그렇죠. 윤석열에게 선출 권력 가장 강을 줬는데 제대로 못 쓰고 지금 탄핵 소추돼 있는데, 근데 이제 내란을 저지르고 돌아오려고 하니까 나머지 선출 권력 그걸 막으려고 하는 상황이고 그 힘이 지금 교착 상태가 되는 그런 국면이잖아요.
네.
근데 그걸 돌파하려면 국민투표밖에 없다.
그렇죠.
헌재가 이걸 안 하면 국회가 가져갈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이 주도하는 판이 오기 전에 헌재가 지금 정신 차리고 빨리 제 역할을 해야 돼요. 진- 진짜 헌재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헌재 사람들 필요 없다고 없애버리라고 할 거예요.
국민들께서 헌재로 분노가 다 향할 수 있어요. 그 분노는 윤석열에 대한 분노 이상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양쪽 모두에서 터져나오는 분노예요.
예.
맞습니다. 여야 합의해가지고 헌법재판소 개혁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헌재 없애버려야 한다고.
이미 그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게 이미 그런 얘기.
시민들한테는, 네, 시민들한테는.
네.
시민들한테는 그 감정이 분출되고 있어요.
그, 맞아요. 그만큼 이제 광장에선 그런 얘기들이 종종 들릴 정도로 화가 많이 나셨어요.
진짜로.
우리 국민이 이 민주주의와 헌법을 지켜야 하는 이 국면에서 저 서울법대 나온 그 법관 출신들에게 선출되지 않은 권력에게 이것을 맡길 것인가 과연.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정말 회의가 들거든요.
국가의 운명을 저 몇 명, 한 서너 명, 한 세 명 정도가 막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 세 명이 막고 있는 걸 할, 어떻게 할 방법이 없나?
그래서 저는 이번 국면을 지나고 나서는 반드시 헌법 개정해서 적어도 대통령 탄핵은 국민투표로 끝내야지 헌재로 보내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이건 국민 주권에 맞는
맞는 이야기인데.
근데 미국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거예요. 예, 상원 하원에서 다 처리하죠.
그 하고 있, 하고 있죠.
근데 뭐 우리는 상원 하원이 없으니까 그냥 국민투표로 적어도 선출직인 대통령에 한해서는 그렇게 파면을 해는, 하는 게 맞죠.
없으니까.
금요일부터 비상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정치권에서는 이미.
아, 이미 비상 상태죠.
이미 비상이에요.
그러니까 데드라인이 있으니까 이건 사월 십팔일이라는 데드라인이 있어요. 그 이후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좌고우면할 시간이 없어.
맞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지금 정치 불도저가 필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저 혼자 불도저를 몰고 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정치판의 허세와 가식을 싹 밀어버릴 수 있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 불도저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건 그냥 옵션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안 누르면 허세 가득한 정치판이 그대로 굴러갑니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더 강력하고 더 시원한 팩폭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끝까지 함께 가며 제대로 된 결과를 만들어냅시다.